가봐.
야야야야, 조정 좀 해봐.
가봐, 가봐.
오늘 멤버 잘생겼다. 이렇게 퍼즐이 맞춰지는 거야.
야,
나쁘지 않네.
아까 내
이게 왜냐하면 땀을 한 저희 다 1.5kg 빼고 왔거든요.
방금 저희는 시카고에서 콘서트를 했습니다.
안녕 모아분들.
안녕. 지금 거기는 한 1시 반 정도 됐을까요?
맞아요. 점심이에요, 점심.
점심 챙겨 드셨나요? 먹었다고 하네요. 먹었다고 하네요.
어때요? 다들 뭔가
좀 미국 스타일 같나요? 옷차림. 참고로 제 사복입니다.
우리 콘서트 보러 와주신 모아분들도 들어가서 꼭 저녁 챙겨 드시고. 이제 아마 한국은 점심일 거예요.
시일 거예요. 네. 금요일이라 아마 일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금요일인가 자.
설마 <laughs> 일하면서 이렇게 몰래 보는 거 아니에요?
몰표는 못 참지.
국룰이에요. 몰폰 이제 겨울 때 이제 뭐지?
패딩.
패딩 이렇게 뒤집어 써가지고.
예시.
아닌데? 나는 공부랑 일 진짜 열심히 했는데.
근데 왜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애들이 좀 타격감이 매콤하네.
전 형이 제일 좋아해.
내가 제일 좋다고? 내가 제일 좋다고? 그래. 네.
혹시 잠시만 한번 확대할 수 있나요? 아, 괜찮네요.
아, 그래? 아, 그냥 물어본 거야. 그냥 물어본 거야.
네, 오늘 그래서 저희가 미국 와서 첫 콘서트를 시카고에서 했는데 반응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저희도 좀 긴장을 많이 저는 했었거든요.
오.
또 영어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즐거웠어요.
맞아요.
저도 뭐
네, 네, 알아서 갔어요.
아, 왜 이렇게 시냐 이거.
이거 쉬어요 많이.
저 watermelon 맛도 맛있어.
맞아요.
Watermelon sugar high.
Sugar high, strawberries in the
Watermelon sugar high.
On a summer
summer
Watermelon sugar.
evening.
breathe the air.
저희 네 다섯이서 오로지 약간 뭔가 진행을 했잖아요.
저희끼리 뜨는 거죠.
이제 영어를 저희가 직접 해서.
네, 근데 저 하면서 느꼈던 게, 아, 나 영어에 재능이 있구나.
네. 너무 다행이다.
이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일본어랑 한국어에는 재능 없어 보이는데 영어에 있어서 너무 다행이야.
맞아, 맞아.
펜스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런 것도 아닌데 너무너무 질서정연한 모습에 감동받았습니다.
맞아.
노래 나오면은 본인들이 너무 신나고 막
맞아, 맞아, 맞아.
앞에서 막 춤추는데 너무
앞에서 막 다들 이렇게 그루브를 막
놀 줄 아는 자들이야. 퓨마 하는데 막 같이 이렇게 하시던데.
맞아. 다들 밥은 먹었어요?
저 국밥 마렵습니다.
아, 국밥 인정합니다.
아, 저 지금 김치 먹고 싶어요.
저 무말랭이.
저는 어머니가 해주시는 김치볶음밥.
종갓
볶음밥 먹고 싶어요.
그 편의점 가면은 파는 그 김치팩 조그만한 거 있죠.
하여튼 뭐, 네, 그렇죠. 그런 잘 익은 김치 먹고 싶어요.
제가
저희가 찌찌뽀 이렇게 온 김에 진짜 그냥 많은 모아분들 만나고 저희끼리 재밌게 즐겁게 잘 하고 올게요. 하고 갈게요.
맞아요.
현인이도 기대돼.
그래.
좋아요.
아, 맞다. 저희 시카고 피자 먹었어요.
맛있긴 한데 와, 치즈가 엄청 많더라고요.
아 진짜 많아.
와, 나 한 조각밖에 못 먹었어.
나도.
피자 한 판이 진짜 요따시만 하더라고요.
수빈이 형 진짜 그건 아닌 것 같아.
진짜 오버한다.
어떻게 피자가 이만해.
진짜 딱 뭐 한 이 정도, 한 딱 이 정도의 피자 이만했지 뭐.
피자가 이래. 진짜 딱 이 정도였어. 이 정도인데 두께가 이 정도였는데
아야, 요만했 두께가 이만했지.
아니 피자는
두꺼웠던 거지.
아,
한국이랑 크긴 똑같아서 이 두께가
그래.
과장 좀 하지
이만해서 그렇지.
두께가 다른 거지.
마.
모자 굴려.
무슨 미국이라고 피자가 뭐 있다며요, 형.
제가 딱 두 조각 먹었는데
그니까 뭐 달라?
아무리 한국에 있는 우리 모아분들도 그건 안 믿어요, 형. 오늘 처음으로 한 게 많으니까
바베큐.
아, 1, 1, 1, 그래.
아, 알았어, 알았어.
포즈한 거구나.
나 갑자기 얘가 뭐라는 거야 하고 있었어.
우리 미국 가서 첫 공연 했었으니까 1.
<laughs>
응.
우리 모아분들을 향한 사랑
근데 이거 진짜 시다. 아직도 남아있어.
별로 안 신데?
시다니까 혀 마비됐어.
그.
진짠데. 뭐 다들 재밌는 금요일,
아이, 자꾸 다치지 마. <laughs> 예민 보스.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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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다들 재밌는 금요일 보내시고 내일 또 주말이니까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네. 네, 뭐.
조금만
기다려.
해제. 네, 그 뮤직뱅크.
네.
안녕하세요, 잉크 MC 연준.
휴닝카이입니다.
연준 인간 스태프분들 보고 있죠.
준이준, 준이준 화이팅.
아콩, 아콩, 아콩.
아콩 화이팅.
화이팅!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야, 빨리 아콩도 응원한다 해줘.
사랑해요.
아콩 화이팅.
아콩 화이팅! 아콩 화이팅!
준이준 화이팅. 맞아요.
쭈니쭈 스태프분들 진짜요?
깜짝 놀랐어.
우와,
준이춘도 그래서 마지막까지 챙겨주고 가셨어.
이야.
선물까지 주시고.
최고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준이준.
대박이다.
첫날에 범준이 형 심지어 스케줄도 바빴는데
대박이다.
누가요?
형 사랑해.
저도 그 전날
저도.
응.
리허설 있어서 리허설하고, 저도 그 콘서트 하기 전에 리허설하고 형 콘서트 같이 하고 갔거든요.
응. 아, 너요?
아, 저요.
아, 너? 아, 나랑?
네.
아, 고맙다, 야, 씨.
네. 아이고, 고생 많았어요.
야, 같이 뛰어줬구나, 너.
네, 고생 많았어요.
야, 씨, 고맙다, 야.
와, 의리가 장난이 아닌데?
야, 너 이지.
오빠 나도.
야,
나도.
처음부터 끝까지.
야, 그치, 내 옆 옆에 있었지, 너가.
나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했어. 맞아.
야, 씨, 고맙다. 넌 뭐했니?
자, 이제 다음에 참석할게요. 넌 뭐하냐?
야, 고맙다.
아, 나 왔지.
야, 얘도 내
나 왔어.
너 봤어?
옆자리에 내 왼쪽에 있었어.
형이 초대를 해야 가죠.
아, 다음에 나 초대해줄게. 미안하다.
아, 안 해도 돼요.
아무튼 모아 또 올게요.
좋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봅시다.
사랑해요.
또 봐요.
잘 자요.
안녕.